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의 레슨 주제는 제가 음
자, 박프로처럼 스윙하기.
그러니까 딱 그거죠. 그러니까 백스윙을 진심 골퍼님이 이제 하다 하다 못해 이제 안 되겠대요. 제 백스윙을 무조건 해야겠대요. 어떻게든 공 못 쳐도 된대요. 그래서 오늘 제가 몸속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제가 퇴마를 하러 몸속에 들어갈게요.
오늘 오케이.
일단 일단 그냥 쳐보세요 한번.
그냥 일 번 홀이요?
오늘 그거 아시죠? 질문 세 번 이상 하면 저 바로 퇴각.
네. 오케이.
음, 바로 그냥 집, 말 안 하고 집에 갑니다. 저 집도 이제 가까워졌겠다. 바로 갈 수 있습니다. 음, 자, 하나만 더. 일단 저도 쳐봐야겠죠. 저도 치면서. 굿샷, 굿샷, 굿샷.
하, 이게 아니야?
자, 여러분, 저, 저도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 터졌다.
어,
터졌어.
터졌다고요?
음, 살짝 우측.
이거 여기 보세요. 여기 타겟이래요. 저 쇼골프 중앙 옆에가 중앙이에요.
아, 그래요? 아, 그럼 안 터진 거네?
어, 저 마크 우측이 가운데. 예, 완전.
어.
어, 이거 그냥 똑바로. 페어웨이.
자, 이제 차이점을 보셨을 거예요. 우리는 너무 잘 알고, 뭐냐면 진심골퍼님은 이 클럽 헤드가 되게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이렇게 뭔가 이 헤드가 맥이 없어요. 얘가 얘가 뭔가 도끼 같은 느낌이 나야 되는데 이렇게 싹 갔다가 빵 때리는, 이렇게 싹 올라왔다가 빵 이렇게 때려주는 그 느낌이 나와야 되는데 뭔가 이 헤드가 어드레스도 살짝 이상해.
맞아, 맞아.
약간 이런 느낌이야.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런 느낌? 저는 절대 이 느낌이 안 나요.
응.
그립을 잡았을 때 일단 그게 일 번이에요.
응.
자, 일단
저, 예.
빨리 고칩시다. 시간 없어.
예.
빨리 고쳐야 돼요.
예.
일 번 그립을요, 제발 이제 제가 몸속에 들어갈 거잖아요.
예.
단단하게 잡아요. 단단하게. 단단하게가 내가 단단하게랑 형님이 단단하게랑 좀 다를 수 있는데, 내가 단단하게 잡기 때문에 형님은 좀 세게 잡아야 돼. 그러면 그죠? 제 악력이 좀 센 편이니까. 그렇지. 약간 노래질 정도로 여기가.
음.
네, 단단하게 잡고 채가 절대로 손보다 늦춰지지 않게 이렇게, 응?
네.
늦춰지지 않게 최소한 헤드가 먼저 갈 수 있게 이렇게.
네.
음, 그리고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거, 이 클럽 페이스가 한 일 미터 이상은 공을 봐야 돼요, 이렇게.
네.
음, 그리고 클럽 헤드가 조금 이렇게 픽업이 돼서 이렇게 올라오는 느낌이 나와줘야 되고, 일단 그것까지만 takeaway 한 다섯 번 해볼게요.
네.
하나, 하나, 오케이, 좋아 좋아. 일, 일단 이것만 해도 반 성공이에요. 오케이, 다시 하나, 오케이, 다시 하나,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둘 할게요. 하나, 이렇게 둘, 오케이. 자, 여기서 둘 할 때 중요한 거 뭐냐면, 하나 올라왔죠.
네.
이 오른팔 있죠.
네.
오른팔을 안으로 말아주면서 접어주는 거예요, 동시에.
네.
자, 안으로 말아주면서 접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네.
오케이?
네.
이렇게.
네.
다시 한 번 더. 하나, 오케이. 접어서 가요. 계속 가요. 그렇지. 왜 회전 안 해요? 팔 펴고 회전. 왼팔 펴고. 이렇게. 그렇지. 다시 셋업. 그립 또 위크 아니야? 아니죠? 아니 잠깐만, 다시 잡아보세요. 다시 처음부터. 그립은 약간 스트롱 해야 돼요. 살짝. 아니 여기가 안 걸리잖아. 여기가 왜 안 걸려요? 여기가 걸려야 외회전이 걸리지. 여기.
여기요?
응, 거기가 이렇게 올라와야지. 위크 잡으니까 자꾸 터지지 지금 공이. 오케이. 다시 하나, 하나. 이렇게 외회전 주면서 둘, 외회전 주면서 둘. 접어요. 빨리 접어요. 그렇죠. 다시 하나, 둘, 외회전 주면서. 그렇지. 몸 너무 많이 돌았어. 몸 삼분의 일만 돌 거예요. 둘. 됐어요. 접어서 가요. 접어서. 접어서. 접어서 넘겨주라고. 접어서. 자꾸 이러고 있지 말고 넘겨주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기준을 줄게요. 일 번 테이크 했을 때 헤드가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 앞에 있는 느낌이 나와야 한다. 오케이. 이 번 오른팔 쪽을 안쪽으로 말아 접어 넣어주면서 백스윙을 간다. 아시겠죠?
네.
음, 다시 하나, 이렇게 둘. 아, 왜 그렇게 회전을 왜 그렇게 많이 하냐고. 또 하나, 둘, 그렇지. 다시 준비. 하나, 둘, 회전 좀만 더, 좀만 더. 오케이, 여기까지만. 다시 셋업. 그러면 지금 회전을 해보면 팔이 가는 정도의 회전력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네.
팔에 의해서 회전이 되는 정도?
네.
그죠?
네.
그렇게만 회전을 하라고요.
오.
너무 능동적으로 회전을 하려고 하지 말고 백스윙을. 하나, 팔에 의해서 회전이 될 정도만. 둘, 그렇지. 스윙. 오케이. 똑바로 가잖아.
어?
똑바로 가네.
이게 어떻게 똑바로 가지? 다시.
이게 어떻게 똑바로 안 가? 에? 그립 약간 스트롱 해야 돼요. 분명히 얘기했어 나는. 저는 스트롱 그립 잡아요, 왼손. 내가 몸, 그렇지. 내가 몸속에 들어갔는데 지금. 그렇지. 오른손 스퀴즈. 너무 스퀴즈 했어. 검지손가락, 엄지가. 엄지 여기. 그렇지. 오케이. 다시 테이크. 회전 되는 정도만 둘. 오케이. Go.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하나. 오케이. 둘, 셋. Good. 좋아. 백스윙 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오케이. 둘, 셋. Good. 좋아. 좋은데요? 감 잡았어요? 여기 감 잡았어요? 일 번에서? 일 번이 엄청 좋거든, 지금.
일 번은 감 잡았어요. 일 번은 감 잡았어요.
그래요?
네.
그럼 이 번은 모르겠어요?
이, 삼 번은 lay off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뭔 소리야, 아닌데.
그래요?
Laid off 하면 힐 맞아가지고 터져야지, 슬라이스 나야지.
이, 삼 번이 되게 생소한 느낌이에요.
익숙한 느낌이면 안 되죠. 내가 지금 몸속에 들어갔는데.
맞네. <clears throat>
클럽이 충분히 더 가야 돼요, 지금.
백스윙이 작아요?
어, 아니, 백스윙 작다기보다 클럽이 좀 더 이렇게, 이렇게 좀 젖혀져도 되는데 너무 소, 그 백스윙 top에서 손목에 힘을 많이 줘. 하나 하고 채 올려왔으면 그 다음에는 채를 내 등 뒤로 넘겨도 된다고 생각해요. 둘, 그렇지. 오케이. 다시. 지금이 더 나아요. 등 뒤로 넘기고 go. 그렇지. 오케이. 다시 티 좀 낮춰볼게요. 티. 아, 티는, 티 높이는 여러분 저는 사십오를 둡니다. 사십오를 두고 칩니다. 지금 여러분들 저거 챌린저 마크, 요, 여기 어깨에 요 챌린저 마크 보이시죠? 저기로 올라가야 됩니다. 클럽이. 하나, 둘, 둘, 오케이. 오케이. 음. 다시 한 번 더.
볼 위치 여기 맞아요?
네.
오케이.
잠깐만요. 내 시각점으로 좀 봐봐야겠다. 어, 이런 느낌이구나.
이렇게가 아니고?
어, 그렇죠. 이렇게 일자로.
어.
네. 일자로 놓고 테이크 하나, 오케이. 다시 하나. 오케이. 다시 하나, 둘, 스윙. 둘, 고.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러분들 저렇게 감기는 공은 있잖아요. 저거는 toe에 맞아서 그런 건데 저기 몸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써줘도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발도 보면 크로스 스탠스를 서 있거든요. 왼발 좀 더 뒤로. 왼발, 왼발. 예. 오른발 좀 더 앞으로. 네, 이게 정의예요. 하나, 오케이, 둘, 고! 지금 팔로만 친다.
아, 오케이.
음.
탑에서 뭘로 시작해요?
지금 백스윙은 조금 돼.
아, 그래요?
어, 백스윙 지금 되고 있어요. 근데 top에서 뭘로 시작해야 한다는 느낌이 없죠.
네.
그냥 휘두르죠.
일단 그냥 얘로 냅다 치고 있어요, 얘로.
그죠?
네.
자, 제가 알려줄게요.
네.
이거 내 비밀인데
오. 비밀.
진짜 내 비거리 소스거든요, 이게.
소스, 소스.
풉니다. 풀어야지. 아, 이 부분만 모자이크 하고 싶다.
<laughs> 모자이크 해요.
자, 뭐냐면은, 자, 백스윙 했다가 다운스윙 할 때 무릎하고 발 있죠.
어? 네. 네.
무릎하고 발. 무릎하고 발을 공 쪽으로 이렇게 보내야 돼요.
네.
이렇게. 그럼 자연스럽게 이 골반이 접혀. 이렇게.
네.
이런 모양으로 접혀요.
네.
이런 모양으로.
네.
이렇게, 이렇게 출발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네.
트랜지션을. 저는 트랜지션을 이렇게 출발시켜요.
오.
오른쪽에 힙 로테이션으로.
네.
어. 그렇게 들어왔죠.
네.
이렇게 왔죠.
네.
그럼 여기서 빵 차지는 거예요.
어.
근데 그 빵 찰 때 다리와 빵, 다리의 빵과 오른팔의 빵.
아.
빵이 두 개야. 얘랑 얘랑.
오케이.
그러면 정리. Take, back, down, 빵.
빵 두 개.
이렇게.
오케이. 자, 똑같이 분할로 해볼게요.
네. 둘, 다운, 빵. 둘 할 때 상체 덮이면 안 돼요.
예. 네.
그 다운스윙 할 때.
네.
하나, 둘, 다운, 다운. 상체는 가만히 있고. 그렇지. 빵, 빵. 그렇지. 상체 덮이면 풀 페이드 나.
아.
깎여요, 깎여. 잘못하면.
오케이.
다시. 하나, 하나, 둘, 둘, 다운, 빵. 오케이, 오케이. 이거 좋다. 방금 거. 방금 거 저거.
예.
힘 실렸으면 저거 올라간다.
예.
좀 쳐볼까요?
이어서요?
응.
네, 천천히 해볼게요, 한번.
네. 천천히. 그냥 백오십만.
예.
아.
아니, 테이크부터 나가리 됐어.
테이크 틀렸어요?
어. 아니, 테이크 감 잡았다며.
네. 다시.
하나, 둘, 둘, 셋. 오케이. 왜 이렇게 못 버텨요?
아, 얘를 넣어주고.
치고서? 팍. 어.
어?
그러니까 트랜지션이, 응?
뭐야? 갑자기 볼스피드 조금 올랐다.
응, 그러네.
응.
이백사십 나왔네. 트랜지션이 이렇게, 이렇게 이루어져야 돼.
네.
이렇게, 이렇게. 이 무릎하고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우와. 응. 오.
예, 네, 그렇게 이루어져야 돼. 그 다음에 빵 차는 거예요. 팡. 그렇죠. 그러니까 하체를 여러 방향이 있거든요.
오. 응.
하체를 쓰는 게, 힘을 쓸 때, 백스윙 했으면 이 힙을, 힙을 요렇게도 할 수 있어요.
네.
힙을 요렇게도 넣어서 쓸 수가 있고, 요렇게도 넣을 수 있어요.
네.
약간 부채꼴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
네.
백스윙 했다가 요렇게 빵, 요렇게도 할 수 있고.
네.
근데 저는 아무래도 지금 얘기한 이 두 가지를 하면은 하체가 막혀요. 저는 저는 막혀요.
네.
그래서 얘를 이쪽으로 미리 이렇게 보내주면 이미 열려 있잖아요.
네.
이미 한 이삼십 도는 돌아간 거잖아요. 그 상태로 차면은 요렇게 차지거든요.
오.
어. 그러면은 이게 조금 부드럽게 이루어지면 이렇게, 이렇게 차지는 거예요.
오.
어. 좀 더 과감하게 팍팍 들어 올려도 돼요. 클럽을. 겁먹지 말고 그냥 팍 들어 올려 봐봐요. 헤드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방금 그렇게. 와, 나 미치겠네. 형님 봐봐요. 봐봐요.
여기서 엄청나게 기다려야 되네요. 뭐, 뭔가 그러니까 시간이 엄청 없는데?
그게 아니야. 시간이 왜 없냐면 백스윙이 이만하니까 <laughs> 시간이 없는 거야.
<laughs> 아, 지금 작아요?
네?
아, 예, 예, 예.
백스윙 이만하니까 바로 떨어질 거거든요. 그럼 상체가 이렇게 기다려야 돼. 근데 이렇게 가면 될 거를.
지금 작아요?
아니, 이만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정말로. 아니, 이만큼 백스윙 들어놓고 이거를, 이거를 안 터지게 어, 하려면 저렇게 손으로 막 감아야 되는데, 이렇게 감아야 되는데 손으로.
아,
근데 그래놓고 그냥 문대잖아요. 짧게 가서 문대잖아요.
예.
페이드 걸리지.
더, 더, 더 가라.
하... 둘, 거기서 손목으로 올라가 봐요. 네, 스윙.
백스윙 올리면 헤드가 넘어오게 돼 있는데 거기서 넘어와요, 헤드. 오케이. 아씨. 왜 이게, 왜 이 채가, 왜 이 어깨 위에 안 걸쳐지냐고, 이렇게.
네.
예? 왜 이 걸쳐지는 느낌을 왜 이렇게 싫어하냐고.
그러게요. 왜 내가
왜 이러고 있냐고.
잠깐만.
어?
그럼 그냥 걸쳐놓고 해볼게요.
아, 이건 또 너무 과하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 그런 느낌. 예. 다시.
아, 어떤 느낌이냐면 그렇게 잡아놓고 스윙하면, 아, 그러니까 그립은 단단하고 얘는 부드러워야 되는데 아까처럼 잡아놓고 스윙하면 채 그냥 날아갈 것 같아.
음. 걔네, 얘는, 어?
채가 그냥 날아갈 것 같아, 스윙하면.
그러니까 단단하게 잡으라고요.
그러니까 단단한데 얘만 부드러워야 되네.
어, 이렇게 젖혀지면 되잖아. 그럼 젖혀지는 것 자체가 부드러워진 거야.
오케이.
응. 제가 날아갈 것 같은 느낌이 맞죠?
그러네.
어, 잘 날아가네.
이건 탑에서 팔로만 덮은 거.
그러니까 내가 정확히 알았어.
네.
뭐냐면
아니 근데 이걸 지금 못 쓰고 있어요.
이 젖, 아니 그거 그거고 이 젖혀지는 느낌을 몰라.
네. 음.
지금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헤드가 중간 지점을 지나고 수직을 지나면 젖혀지게 돼 있잖아.
예, 예,
그러면 오른손 검지손가락에 딱 이 걸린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어? 이거 한 손 이거 세 손가락으로 백스윙 못 하죠. 이거 세 손가락으로.
어, 안 해봤어요.
이 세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고 이렇게 들고 여기 두 손가락 이렇게 떼고 이거 떼놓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못 하고 있죠.
예, 예. 오, 오, 해볼게요.
이걸로 공용으로.
오,
어? 이게 내가 봤을 때 이거 못해 지금 보니까. 그 느낌을 찾으면 좋고. 다 떼봐봐요. 그렇지. 젖혀지지. 여기에 젖혀져서 지금 여기에 프레스가 걸리죠.
예, 예, 예.
검지에. 그 검지에 걸려야 돼 그렇게.
이 느낌이에요? 오.
예. 그게 걸려야 내가 할 수 있는 게 엄청 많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시간이 엄청 벌어지는구나.
시간이 엄청 많으니까 벌어주잖아 시간을.
이 느낌으로 가야 된다고.
안고 때리고 다 할 수 있잖아요. 안고 일어서고. 어. 다시 그 느낌이 나야 돼요. 오른손 검지에 백스윙 했을 때. 어, 어, 그거 좀 과장하면 그 느낌이에요. 과장하면. 몸 너무 많이 돌았어. 됐어요. 오케이. 그렇지. 몸은 팔이 올라가는 정도에 의해서만.
예, 오케이.
아람아, 찍어칠라 하지 마라. 쓸어쳐. 음, good. 좋아. 더 젖혀도 돼요. 더 넘어와도 돼. 그렇죠, 그렇죠.
넘어올 때 엄지에도 같이 걸리는 건 뭔가 잘못되어 있는 건가?
걸리, 당연히 걸리죠. 엄지가 거기 있으니까 걸리죠.
같이 걸려 있는 거죠? 응, 응.
어, 붙이고 있으니까. 빵, 빵. 그렇지. 하체도 빵 해야지. 왜 팔만 보내요? 네, 그렇게. 음, 오케이. 자, 여러분 순서를 정리를 해드리면 저, 제 박문규 프로의 이제 백스윙 방법은 요겁니다. 그립을 약간 스트롱, 왼손만 스트롱, 오른손은 살짝 뉴트럴 그립을 잡고 takeaway. Takeaway 했을 때, 그쵸. 이 헤드가 손보다 무조건 높아야 돼요. 이게, 이게 제 기준이에요. 그냥 제 기준. 이렇게 높이 올라오고 백스윙 올라갈 때는 오른팔뚝이 외회전을 하면서 안쪽으로 말아서 외회전을 해주면서 이 검지손가락에 이렇게 딱 걸려있는 이 채가, 그러면은 정면에서 봤을 때는 이제 이 채가 이렇게 수평이 되는 모양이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클럽 헤드가 정확히 타겟을 가르쳐줘야 돼. 타겟, 타겟, 내 목표 방향을 가르쳐주고, 다운스윙 때는 시간을 많이 벌어놨으니 하체 이, 이제 익스텐션 하면서 빵 들어오는 거고. 아니 이게 안 돼? 딱 이렇게 놔, 잡아, 서, 들어, 서.
쳐. 자, 딱. 잡아.
어, 좀 다르다.
어. 예. 들어. 쳐.
오,
다시.
좌측 dogleg. 이렇게 둘, 빵, Good. 좋아. 오, 가져야 된다니까.
아, 확실히 얘를, 얘를 멀리 보내니까, 그니까 시간이 생기네.
그래야 몸을 쓸 시간이 생긴다니까. 안 그러면 몸을 못 써요. 이렇게 둘, 스쿼트. 오케이, Good. 젖혀져야 돼, 손목이. 음, 그렇지. 그렇게 돼야 돼.
치고 나서 근데 얘 이렇게 되는 거는 이걸 지금 전혀 못 써주고 있는 것 같은데 어때요?
음. Hand first. Hand first.
핸드 퍼스트를 못 해요?
Hand first를 못해서. 예.
그러니까 맞을 때?
예.
그죠? 그러니까 맞을 때 이렇게 된 다음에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음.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맞은 다음에, 이렇게 맞은 다음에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맞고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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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맞아, 맞아.
음, 이렇게 약간 스쿱으로 맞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볼도 보면은 엄청 뜨잖아요.
예, 예. 예. 맞아요.
핸드 퍼스트로 좀 낮게 볼을 좀 탄도를 좀 낮게 깔아보려고 좀 해봐야 되거든요.
아, 툭툭 이렇게 해봐야겠다.
음.
오케이.
백 좀 더 가도 되고요.
그래, 겁내지 말자. 씨, 어차피 공 안 맞는데.
그러니까 왜 겁내요? 팔 외회전. 어. 그렇지, 그렇지. 어, 방금 거 조금 마지막 거.
아이, 근데 이게 좀 아쉬웠는데, 근데 어쨌거나 지금 실마리는 얻었으니까 이제 연습하면 되겠죠? 지금 이게 안, 그러니까 일단 이거 작은 게 문제. 그리고 커도 얘를 넣어주는 것까지 하는데 그 다음 예, 조여주는 거 빵.
빵, 빵. 아니 근데 그게 그 외회전이 하체에서 나오는 거예요.
예. 어,
진짜로. 그런데 요렇게 표현을 해볼게요. 하체를 이쪽으로 이렇게 넣었죠. 얘를 빵 하잖아요.
예.
이렇게 돼요.
아,
진짜로. 힘을 조금 빼놓고 그냥 이렇게만 표현을 한다면 이렇게 해놨잖아. 빵 하면 이렇게 넘어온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넘어온다고.
그런 느낌이어야 되는구나.
어, 보고 이렇게 넘어온다고.
오, 어, 확실히 하체 리드 느낌이네요.
스쿼트, 스쿼트, 팡, 팡.
맞아요?
이렇게 나약해요?
<laughs> 다시. 내가 나약한가 보다 진짜.
아니, 이렇게 힘을 못 실어? 하나, 둘, 스쿼트, 빵, 굿, 고.
손 한 번만 닦고 갈게요.
아, 무슨 시합 나왔어.
<laughs> 아니, 손에 땀이 너무 차.
<laughs> 아이씨. <laughs> 아니 진짜 무슨 시합 왔어. 손 닦고 모자 다시 쓰고 옷 정돈하고. 음, 둘, 오, 오,
약간 됐다, 약간.
오,
어, 이런 느낌으로 연습.
오,
오, 오늘 최대 그래도 나왔다.
오, 그러네. 끊어치기로 이백오십.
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를 가지고 한 오백 번 때리면 오케이.
빵, 그거. 어, 그쵸, 그쵸. 하나,
오우씨. 웬만한 과일 다 썰리겠다. 어, 너 느낌 이상해. 아, 잠깐만. 얘도 몸을 가는 게 아니고 오로지 팔에 의해서
팔에 의해 몸이 넘어간다.
넘어가는 정도만.
안고, 빵. 오케이. 힘 줘요, 오른팔. 빵. 아니, 이렇게 온 힘을 다해 휘두르는데 어떡해. 봐봐요. 아, 이거 내, 이거보다 느리냐? 어떻게 내가 그냥 이렇게 하는 것보다 느리냐고. 이거. 이거보다. 아무것도 안 함.
아니, 이렇게 하면 어떡하냐고.
<laughs> 이거 왜 그러지?
그러니까 모양만 하잖아요. 모양만. 모양만. 이렇게 하면 뭐 하냐고요. 힘을 실어야지, 여기다가. 힘을 실어야지.
오, 왜 그게 안 되지?
아니, 모양을 너무 생각하지 말라고요. 느낌을 지-, 집중을 해보라고, 니-, 느낌을.
아우, 씨, 어깨 아픈데? 아우, 빡세네. 진짜 그냥 힘이 없는 건가?
아니, 내가 봤을 때 분노가 없어. 사람이. 화가 없는 사람이야. 그 패요, 그걸로. 이거 한 세 달 전에 했던 거야, 이거 또. 예. 왼팔 힘 빼놓고 팔꿈치 힘 빼세요, 왼팔. 어, 그렇지. 좀 더 위에다 휘둘러볼게. 좀 더 위에다. 둘, 셋. 오케이, 종료.
<laughs> 도망간다.
종료.